안녕하세요. 서연의 힐링TV입니다. 호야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얘는 레베카예요. 얘는 저번에도 꽃이 펴서 올렸던 라쿠노사. 지금도 향기가 엄청난답니다. 꽃이 지금 두 송이 피었고 또 꽃 피려고 줄기에 많이 맺어 있어요. 이 꽃은 지금 꿀이 맺어서 꿀이 뚝뚝 떨어진답니다. 저렇게 꿀을 다 먹고 있어요. 꿀을 다 물고 있어요. 물고. 제가 찍어 먹어봤더니 달콤하네요. 첫 번째 꽃은 지금 두 번째 피는 건데 첫 번째 꽃은 꿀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얘는 손으로 살 찍으니까 손에 묻어 나오네요. 달콤하게. 저 물방울 보이지요? 저 꿀이랍니다. 참 꽃들은 신기하지요. 그래서 벌나비가 날아오나 봐요. 꿀이 반짝반짝합니다. 지금 떨리니까 화면이 뿌옇게 나오는데 꽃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작아서 확대해서 찍어서 이거 두 번째 꽃입니다. 창가 쪽에서 핀 꽃인데 두 번째 꽃인데 활짝 피었네요. 일부가 활짝 피었어. 예, 이렇게 핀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고 여기도 꿀이 지금 나올 것 같아요. 아직 피고 있는 도중이에요. 봉우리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. 잎은 가장자리가 색깔이 좀 짙어서 잎이 크지 않는데 귀엽답니다. 일반 호야 이파리보다 훨씬 작아요. 피는 도중에 안 핀 게 아직 있어요. 색깔도 이쁘고 향기도 좋아요. 이건 들인 지 얼마 안 여름에 들였는데 벌써 이렇게 꽃을 피우고 빠르네요. 오래된 대품 호야 꽃이 안 피는데 얘가 먼저 꽃을 피워주니까 이쁜 짓 합니다. 햇빛 보면 계속 그 가을 햇빛을 따사롭게 보면 잎도 더 진하게 물이 들 것 같아요. 잘 자라고 마음에 드네요. 넝쿨이 길게 쭉쭉 뻗어 내려옵니다. 지금 꽃이 줄기에 또 만들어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. 아주 줄기가 가늘어요. 잎도 작지만 옆에 왼쪽에 있는 게 카노사 호야인데 저 잎보다 몇 배로 작아요. 그 대신에 꽃은 잘 피네요. 얘 레베카인데 꽃이 잘 핀다고 해서 잘 자란다고 해서 아마 양지 바르면 1년 내내 꽃이 필 것 같아요. 오늘은 구름이 끼어서 좀 어둡습니다. 바퀴. 얘는 선라이즈 아주 작아요. 작은데 잎이 또 물이 들 것 같아요. 잎이 조금 동그랗고 통통해요. 라쿠노사보다 얘는 좀 동그랗고 통통하고, 얘 한 가지 더 있는데 얘는 웨이티. 얘도 햇빛을 많이 보면 잎이 단풍잎처럼 질 것 같아요. 근데 베란다 안쪽에 있어서 그리고 햇빛 많이 못 보고 있습니다. 돌려가면서 햇빛 쪽으로 창가에 걸어놔 줄 생각이고, 얘는 고추나무인데 튤립 고추예요. 고추나무가 너무 키가 자라길래 이거는 베란다 안에서 키우기가 너무 거추장스러워요. 그래서 위순을 다 잘랐는데 고추 겨우 3개 열렸어요. 튤립 모양으로 3개 열렸어요. 다 익으면 씨는 나눔하고 껍질은 볶음밥에 넣을 거예요. 지난해에 한번 깨물어 봤더니 달콤 매콤 하더라고요. 얘는 골드 하트 호야. 위 줄기가 부러졌어요. 그리고 잎이 못 났어요. 그래서 잘랐어요. 다시 자라라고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줄기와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. 이게 두 개인데 얘는 잎이 엄청 커요. 커다란 하트 잎이 두 개나 붙었어요. 얘도 역시 윗줄기를 잘랐어요. 모양이 없었어. 얘는 칼리스토 필라. 무늬가 예쁘고 좀 고급종이지요. 아직 우리 집에 와서 아직 새순이나 이런 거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. 모종을 갖고 왔을 때 조그만 그릇에 심어져 있는데 너무 말라 건조하게 왔더라고요. 그거를 그대로 빼버리고 껍질, 화분은 빼버리고 그대로 상토에 옮겨줬답니다. 저렇게 했더니 먼저 것도 흙 속에서 싹시 나와서 새 뿌리가 나와서 잘 크더라고요. 얘는 호야 대품인데 환희호야 대품인데 바보같이 꽃이 안 피어요. <laughs> 햇빛을 너무 못 보여준 것 같아요. 그래서 베란다 창가 쪽으로 다시 자리를 옮겼답니다.
꽃 봉오리가 두 개 맺어 있는데 지금 2년째 그대로 스톱하고 있어요. 왜 안 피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역시 계란 껍질 빻은 것도 많이 얹어줬어요. 얘는 호야 카노사. 향기가 너무 좋아요. 보랏빛 나는 그런 꽃인데 향기가 말도 못하게 좋아요. 호야 꽃은 대부분 한 10일 정도 피어 있으면 지더라고요. 그 10일 동안 향기를 너무 많이 내뿜고 그 10일 만에 그 꽃을 보기 위해서 이걸 키우는 것 같아요. 이거 꽃대인데 올 때부터 달려 있었어요. 너무 건조하게 달려있던 꽃대들은 다 떨어졌어요. 다시 새 잎이 많이 났어요. 또 얘는 삼색호야 트리칼라. 그런데 그 트리칼라인데 이 한 나무에서 두 가지 종류가 나오네요. 트리칼라가 아니고 그린 잎이 또 나와요. 트리칼라 줄기가 이렇게 길게 잘 자랐어요. 올여름 내에 자란 거예요. 근데 여기는 또 위에는 그린 잎이 생겼어요. 그린 잎은 꽃이 색깔이 좀 더 진하다 하더라고요. 기대됩니다. 어떤 색의 꽃이 필지. 호야가 몇 종류 되네요. 얘 또 호야 대품인데 어린 모종을 샀는데 지금 올해 딱 3년 됐어요. 3년도 조금 못 됐네. 그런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올해 햇빛 바짝 받아서 내년엔 꽃 피기를 기대해 봅니다. 창가 쪽에 바짝 붙여놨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들 되세요.